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그니드라 성능 테스트 진행할 거고요. 여태까지 뭐 배합이나 여러가지 구구절절한 설명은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테스트에서 사용할 친구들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타자는 예, 허접입니다. 아무것도 작업을 하지 않은 자연 상태 그대로의 아그니드라. 농축 안 했고요. 패시브작 없습니다. 패시브 하나도 없고요. 그래서 작업 속도는 칠십입니다. 불피우기 레벨은 당연히 사 레벨이고요. 두 번째 친구는 농축은 하지 않고요. 네 개의 패시브작만 진행을 했습니다. 일 노예, 장인기질, 성실함, 자만심. 네, 요 자만심이 살짝 짜치긴 합니다. 가오가 살짝 상하는데 원래는 이 자리에 희귀가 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희귀가 붙어 있어야 작업 속도 플러스 십오 퍼센트. 그런데 제가 희귀 아그니드라를 먹으려고 제이 사냥 금지 구역에 진짜 뻔질나게 수백 번을 들락날락 했는데 안 나왔습니다. 네, 안 나와서 어쩔 수 없이 조금 짜치지만 자만심으로 작업을 해서 사 패시브로 백십 퍼센트의 작업 속도를 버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작업 속도는 백사십칠이 됐고요. 불피우기는 레벨이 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선수는 사성 농축을 진행을 했습니다. 농축을 진행을 하고 패시브는 없는 친구. 네, 그래서 불피우기 레벨은 오 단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과연 사 패시브 작업이 좋을까? 아니면은 패시브작을 안 하고 그냥 농축을 하는 것이 좋을까? 이것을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 선수는 사성 농축작을 했고요. 사 패시브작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작업 속도는 백사십칠, 똑같이 백십 퍼센트의 추가 작업 속도를 얻었고요. 불피우기 레벨이 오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친구 중에 이 친구가 가장 성능이 좋은 친구겠죠. 네, 마지막 다섯 번째 선수고요. 이 친구는 진짜 레알 종결급 아그니드라입니다. 사성 농축작 진행했고요. 사 패시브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펠 강화까지 십 단계 풀강을 시켜가지고 지금 보이는 작업 속도 플러스 백십 퍼센트에 펠 강화를 통한 작업 속도 버프 플러스 삼십 퍼센트까지 추가를 한 친구고요. 이제 이 녀석보다 더 빠른 작업을 하려면 이 자만심 대신 희귀를 가진 친구면은 뭐 얘보다 오 퍼센트 빠르긴 하겠죠. 근데 그거는 제가 지금 없기 때문에 아쉽지만 이 녀석을 종결 펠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테스트에서도 이제 산수치를 백으로 동일하게 맞추기 위해서 샐러드를 다 먹여주고 샐러드 버프 삼십 퍼센트씩 받은 상태에서 작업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업은 팰 금속 주괴 열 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허접부터 출동하겠습니다. 투입.
네, 뒤로 이동한 시간은 시간 산정에서 제외를 하고요. 게이지가 올라가기 시작한 순간부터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작업이 끝났습니다. 총 작업 시간은 오십구 초 걸렸네요. 두 번째 선수는 농축을 하지 않고 네 개의 패시브 작업만 진행을 한 친구, 이 친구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번 선수 투입. 예, 확실히 고개를 흔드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졌고요. 작업 속도도 많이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작업이 종료가 됐고요. 작업 시간은 이십팔 초입니다. 세 번째 선수는 사성작을 했고 패시브작은 하지 않은 친구 투입. 아무래도 불피우기 레벨이 높다 보니까 패시브작을 한 친구랑 속도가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이 친구가 살짝 더 빠른 것 같긴 합니다. 네, 이렇게 종료가 되었고요. 작업에 걸린 시간은 이십 초입니다. 네 번째 친구입니다. 사성 농축작 진행했고요. 패시브작 진행한 친구입니다. 바로 투입하겠습니다. 네, 속도가 확연히 차이가 나죠. 네, 벌써 작업이 종료가 됐고요. 작업 시간은 구 초 걸렸네요. 마지막 다섯 번째 종결급 아그니드라 바로 투입하겠습니다. 투입. 네, 이렇게 작업 종료가 되었고요. 작업 시간은 칠 초 걸렸습니다. 네, 이거 상태 창에서 보면은 이 패시브 스킬 플러스 백십 퍼센트에 이 팰 강화를 통한 플러스 삼십 퍼센트는 표시가 안 돼서 이거 혹시 또 버그로 적용이 안 되는 건가 했는데 작업 속도에 이제 이 초 정도 차이가 있는 걸로 봐서는 팰 강화도 수치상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확실히 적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처음에 허접 친구가 작업 시간이 오십구 초 걸린 데 반해서 끝판왕 아그니드라는 칠 초가 걸렸기 때문에 작업 시간이 여덟 배 이상 단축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불피우기 작업의 양대 산맥이죠. 케이크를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크는 워낙 하나 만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두 개만 걸어놓고 한번 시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타자는 허접입니다. 아무런 작업이 없는 깡통 아그니드라죠. 작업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작업을 마쳤고요. 작업 시간 사십칠 초 걸렸습니다. 두 번째 선수는 패시브 작업만 완료한 친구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작업 완료됐고요. 작업 시간 이십삼 초 걸렸습니다. 세 번째는 농축작만 진행을 하고 패시브작을 진행하지 않은 친구. 네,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작업 시간 십육 초 걸렸습니다. 네 번째는 사성 농축작의 사 패시브 작업까지 마친 친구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속도가 그냥 확연하게 차이가 나고 금방 끝나죠. 네, 끝났고요. 칠 초밖에 안 걸렸네요. 네, 오늘 테스트의 마지막입니다. 사성 사 패시브 펠 강화까지 마친 종결 아그니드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육 초 걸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아그니드라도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스펙을 다섯 개로 좀 크게 구분을 해가지고 하나하나 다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일단 깡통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작업 속도가 너무 형편없었고요. 뭐 당연히 공을 들인 만큼, 노력한 만큼 속도가 빨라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 과연 어느 정도 가성비가 나오는 적정선이 어느 정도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농축만 하는 게 그래도 가장 좀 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펠의 작업 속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농축을 하는 방법이 있고 패시브를 붙이는 방법이 있는데, 농축 같은 경우에는 뭐 필드에서 쉽게 잡을 수 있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계속 사냥을 해서 빨리빨리 잡아서 백십육 마리를 확보를 하면은 금방 진행을 할 수가 있죠. 만약에 직접 사냥이 귀찮으면 그냥 케이크만 대량으로 찍어내서 무한 교배를 돌리면은 농축에 필요한 재물 개체수를 확보하는 거는 난이도가 상당히 낮은 편이기 때문에 가장 쉬운 방법으로 작업 속도를 끌어올리는 방법은 농축으로 작업 특성 레벨을 올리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농축을 할 거냐 패시브작을 할 거냐 양자택일의 문제라면 농축을 하는 게 좀 더 가성비가 좋아 보이고 노력이 덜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패시브작을 진행을 하실 거라면 당연히 농축까지 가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팰 영혼에 여유가 있다면은 팰 강화를 시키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최종적으로 완전 종결 팰을 얻을 수가 있게 되죠. 그런데 뭐 오늘 실험 결과에서 보셨다시피 농축을 하고 사 패시브 작업을 한 녀석과 그 녀석을 이제 팰 강화까지 한 녀석과는 또 그렇게 크게 차이는 나지 않는다는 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아, 나는 좀 시간이 부족하고 너무 시간을 갈아 넣기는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농축을 추천드리고요. 나는 조금 시간을 투자해서라도 최고의 개체를 얻고 싶다 하면은 패시브작이랑 농축을 뭐 다 하셔야 되겠죠. 근데 팰 강화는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고, 정말 나는 명품만 추구한다 하시는 분들은 뭐 당연히 팰 강화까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최종 강화를 마친 친구를 하나라도 가지고 있으면은 거점에 두 마리를 배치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한 마리만 던져놔도 알아서 일을 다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 게임은 무슨 짓을 해도 게임 플레이 시간이 길어지면 덩치가 큰 놈은 끼는 것 같습니다. 뭐 토대 작업을 하든 벽을 치든 무슨 난리 부르스를 추든 어느 정도 게임 플레이 시간이 길어지면은 무조건 벽에 끼기 때문에 한 번씩은 관리를 필수적으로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차피 신경을 써야 될 거면 그래도 가장 좋은 놈을 쓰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몸집이 작고 성능이 떨어지는 친구보다는 뭐 레비드라나 아그니드라처럼 덩치가 커서 고장이 잘 나더라도 가장 성능 좋은 친구를 쓰는 것을 좀 선호합니다. 그거는 이제 여러분 입맛에 맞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게임 전반적으로 불 피우기 작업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아그니드라나 뭐 불 피우기 작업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의 중요도는 상당히 높은 편이죠. 이제 거점에서 불 피우기 작업 종결펠 제작 계획이 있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